자, 인사이드 부산 이어갑니다. 부산시정 소식과 함께 지역 경제 위기를 극복하기 위한 경제 현안도 짚어보죠. 한 달에 한번 만나보고 있습니다. 부산시 이성권 경제부시장 나와 있습니다. 부시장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자, 한 달에 한번 만나고 있는데 오늘도 굵직한 문제 세 개를 꼽아왔습니다.
예, 예,
네, 첫 번째는 낙동강 물 문제인데 이 장마철이 끝나고 이 본격적인 무더위가 시작됐습니다.
예,
여름철마다 낙동강을 찾아오는 불청객이 바로 녹조잖아요.
네,
여름철에 이제 먹는 물 문제, 또 시민들 건강과 직결되는 문제라니까 한번 짚어보죠.
네.
올해는 작년보다 더 빨리 녹조 현상이 나타나고 있다고 하는데 현재 상황 어떻습니까?
어, 우리 부산 시민들이 가장 불안해하는 게 물 문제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근데 예년하고 좀 비교를 해보면 현재까지는 작년보다는 좀 심하지 않다는 말씀을 좀 드립니다.
네.
일단 예, 녹조가 일찍 찾아왔다라고 얘기했는데 실제로는 그렇진 않고 작년에 녹조 때문에 관심 단계로 어, 최초 발령이 된 게 유월 십오일입니다.
심하지 않다? 어. 네.
아, 올해, 올해가 유월 십오일 날 발령, 발, 어, 발령이 됐는데 작년에는 유월 이일이에요.
그렇죠. 어, 네. 네.
그러니까 한 십삼 일 정도 작년에 더 빨리 녹조의 관심 단계가 발령이 되었고 올해 녹, 우리, 어, 올해가 오히려 더 늦게 예, 시작된 면이 있다는 면하고, 그 다음에 녹조의 관심 단계 발령뿐만 아니고 농도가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어. 음. 네. 그렇죠.
작년에 일월부터 유월 달까지의 에, 강수량이 아주 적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평년 정도, 그러니까 작년에는 사백십오 점 사 밀리미터 정도의 비가 내렸어요. 일월에서 유월 달까지.
네.
근데 올해의 경우는 현재 유월 달까지는 칠백삼십일 점 육 밀리미터가 내렸어요. 그러니까 강수량이 훨씬 많아졌기 때문에 녹조 발생이 늦어지고 농도도 작년에 비해서는 어, 좀 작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이제 이번 주까지가 장마가 지속되지 않습니까?
음. 음. 오. 그렇죠.
그럼 장마 끝나고 난 다음부터가 이제 농도가 심해질 가능성이 높은데, 이런 문제 때문에 우리 부산시에서는 조류 관련해서 비상대책반을 운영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어. 네. 음. 자, 부산시의 식수는 대부분 낙동강 표류수에 의존하고 있잖아요.
예.
괜찮습니까?
아니, 안 괜찮죠.
안 괜찮습니까?
제일 걱정되는 지점인데, 낙동강 표류수라고 하는데 이게 그냥 예를 들어서 낙동강이 저 경북부터 시작을 해서 대구, 경남, 부산을 거쳐오잖아요.
네.
그럼 표류수를 하더라도 경북에서 표류수를 취수를 하게 되면은 별 문제가 없지 않습니까?
네.
근데 지금 우리가 제일 하류에 있는 낙동강 제일 하류에 있는 표류수다 보니까 그 윗지방에서 농사지음에서 나오게 되는 오염물질이라든지 공단도 있게 되고 여러 가지 문제들이 최, 최악의 경우로 쌓여서 내려오는 것이 부산 지역 하류수이기 때문에 그 점에 있어서는 가장 좀 우려가 된다고 봐야 되겠죠.
그렇죠. 음. 어. 네.
예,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의존하고 있는 비율이 어떻게 되면 부산 시민들이 하루에, 어, 저희들이 마시는 그 물의 양을 보면 대략 한 백십만 톤 정도의 물을 저희들이 취수를 하고 정수를 해서 쓰고 있는데, 그 중에서 구십 퍼센트 정도는 낙동강 표류수에서 취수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한 십 퍼센트 정도는 회동댐하고 법기댐에서 취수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음. 네.
그러다 보니까 부산 시민의 구십 퍼센트 정도는 낙동강에서 취수한 정류수를 먹고 있기 때문에, 어, 우려가 있을 수 있죠. 아무래도.
음.
예.
자, 낙동강 녹조나 먹는 물 문제는 사실 매년 제기되는데 이 큰 변화를 느끼기가 쉽지가 않아요.
네.
올해도 무더운 여름이 예상되는데 더 심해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뭐 대응반을 운영한다고 하셨는데 이 녹조 문제를 대응하기 위한 부산시의 대책은 뭐가 있습니까?
예. 일단은 녹조가 발생하는 것에 대한 빈도나 또 농도를 갖다가 보는 모니터링 시스템을 이전보다도 훨씬 강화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음.
그래서 원수와 정수에 대한 수질 모니터링을 과거의 경우는 원수에는 이백육십일 개 항목을 봤지만 지금은 이백육십육 개로 항목을 좀 늘려놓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정수는 이백칠십구 개에서 이백팔십사 개로 또 항목수를 늘려놓고 있고, 그 외에도 다양한 모니터링 시스템을 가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발생과 동시에 대응할 수 있는 그러한 체계는 유지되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근데 발생된 녹조를 또 처리하는 문제가 중요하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그래서, 어, 우리가 가정에서나 또 이렇게 업소에서 물을 받을 때는 정수장을 거쳐서 오게 되고, 그 정수장은 낙동강 물에서 취수하는 곳이 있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매리와 물금 지역에서 물을 취수하거든요.
그렇죠. 네.
그 취수하는 지점에서 녹조가 발생하게 되면, 어, 이렇게 유입이 될 거 아닙니까? 그걸 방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취수구 주변에 차단막을 설치를 하고 살수 장치를 가동을 통해 가지고 어떤 표면에 조류가 유입되지 않도록 하는 그런 대책을 세워놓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그, 그리고 이제 이것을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들어올 가능성이 있잖아요.
음.
그죠?
네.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내년도 국비에 저희들이, 어, 예산을 지금 받, 받으려고 하고 있고 일정 부분 예산이 반영이 되어 있는데, 그게 뭔가 하면은, 어, 취수탑을 설치를 하는 겁니다.
취수탑.
취수탑이 뭔가 하면은 물금과 매리에서 물을 채취한다고 했잖아요.
네.
취수를.
네.
근데 표층으로부터, 표류로부터 수심 이 미터 정도에서 물을 취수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녹조류, 남조류가 발생하면은 어느 정도 유입될 가능성이 높죠. 위에 층부터 형성이 되니까.
그러니까요.
근데 취수탑을 설치하게 되면 수심 팔 미터 아래에서 물을 채, 취수를 하게 됩니다.
네. 아. 네.
그렇게 되면은 녹조류나 남조류의 영향을 거의 없는 물을 저희가 취수를 하게 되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의 대책을 강구를 하고 있습니다.
어.
예를 들면, 어, 표층 아래 일 미터에서 취수를 하게 되면은 삼십 퍼센트 정도의 조류 방지 효과가 있고요.
오. 네.
팔 미터 아래에서 하게 되면은 칠십오 퍼센트 정도의 효과가 있고, 그리고 두 배 이상이죠.
오, 두 배 이상이네요.
그리고 백 미터 아래에서, 아, 십 미터 아래에서 취수를 하면은 거의 한 구십 퍼센트 이상, 어, 줄어든다는 건데, 우리가 팔 미터 정도를 생각하는 이유는 낙동강의 수심하고도 관계가 있습니다.
네. 음. 네.
제일 깊은 곳이 예를 들어 십오 미터인데, 어, 예를 들어서 십 미터, 십이 미터가 되게 취수를 하게 되면 바닥에서부터 와류가 일어나 가지고 또 깨끗하지 못한 물이 취수로 될 가능성이 있죠.
아. 네. 아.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적정한 수심이 팔 미터를 기준으로 보고 있는데, 팔 미터 지점에서 취수하는 취수탑을 만드는 어, 예산을 지금 국비에 신청한 상태고 긍정적인 대답을 저희들이 얻고 있습니다.
네. 음. 어. 취수탑은 그러면 언제쯤?
지금 저 내년도 예산에 반영을 시키게 되면, 예, 그러면 이천이십오 년도에 취수탑으로부터 물을 취수하게 되어서 녹조나 남조류로부터의 좀 걱정을 상대적으로 덜 수 있게 됩니다.
내년도 예산? 어. 오. 좋습니다. 자, 지난해 수돗물에서는 마이크로시스틴이라는 독성 물질이 검출돼서 부산 시민이 불안했고, 지난달 초에는 물 비린내가 일으키는 이제 지오스민이 검출됐거든요. 이런 일들이 발생되니까 시민들은 불안해할 수밖에 없는데, 먹는 물 안전에 대해서는 어떻게 점검하고 계십니까?
그 방금 얘기한 그 사실관계부터 조금 바로 잡아야 될 것 같은데, 그 마이크로시스틴이 실제 우리가 마시고 있는 정수된 수돗물에서 나온 적은 없습니다.
네. 음.
그러니까 원수, 그러니까 낙동강에 있을 때의 상태에서는 마이크로시스틴이 실제로 발생을 했거든요.
네.
작년의 경우에는 최고 수치가 났을 때 리터당 어, 칠 점 칠 마이크로그램 정도 나왔어요. 근데 올해 지금까지 측정한 것 중에서 제일 많이 올라간 게 원수입니다.
네.
낙동강에 있는 상태에서는 리터당 이 점 팔이밖에 지금 안 올라가 있는 상황이에요.
음.
근데 작년에 그렇게 칠 점 칠 어, 마이크로그램이 나와도 정수를 하고 난 다음에는 가정이나 업소나 이런 곳에 절대 유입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실제로는 작년에 수돗물에서 마이크로시스틴이 검출된 적은 없습니다. 단 환경단체에서 그렇게 그때 주장을 했던 거니까 그 점에 대해서는 우리 정수를 하는 과정에 있어서는 문제가 없기 때문에 원수에서는 나타났지만 정수 과정을 통해서 다 이렇게 제거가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오케이. 네. 음. 원수에서는 나타났지만 정수에서는 없었다. 음, 그렇군요. 네.
근데 최근에 이제 지오스민이라고 해서 흙냄새를 유발하는, 이건 또 유해 물질은 아닙니다.
네.
그러니까 마시기에 불편한 내용이 되게 되는데 그게 일부 그 가정에 뭐 이렇게 유입이 되어 가지고 뭐 백몇십 건의 민원이 발생했는데 그것은 지금 그 화명 정수장이 있습니다.
네. 맞아요.
명장 정수장도 있고 화명 정수장이 있는데 화명 정수장에 그 밸브가 오래되어서 교체되는 과정에 그 지오스민을 어, 정수하지 못한 물이 일부 유입이 되어서 이렇게 가정에 들어간 경우인데 그게 거기에 따른 후속 조치는 직접 다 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향후 그런 문제는 발생하지 않습니다.
음. 끝났습니까? 음.
직접 제가 그 문제 발생하고 난 다음에 어, 이 주 뒤에 방문을, 아, 일주일 뒤에 바로 현장을 방문해서 조치가 다 끝난 걸 확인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그 부분도 크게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음. 네. 또 환경단체에서는 낙동강보의 수문을 상시 개방하는 것을 요구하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보를 개방하는 거에 대해서.
예, 그러니까 그 논리가 낙동강에 보가 설치됨으로 인해서 물의 흐름이 정지가 되고 이로 인해서 녹조가 발생을 한다, 이제 이렇게 돼 있는데 사실 조금은 일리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발생하는 거죠. 네. 음.
그러나 일단 낙동강의 댐의 그 저 보에 어, 수문과 관련된 관리 주체는 환경부입니다.
네.
부산시가 하고 있는 건 아니고, 환경부 입장에서는 단순하게 수질 문제만 보는 게 아니고 생태적인 측면, 그다음 물을 이용하는 이수의 면, 그러니까 이게 농산물로 쓴다든지 공업용으로 쓴다든지, 그다음에 치수, 홍수 예방 효과를 위해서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있겠죠.
음. 네.
그래서 수질, 생태, 이수, 치수의 면에서 종합적으로 과학적 분석을 해서 보의 개방 여부를 결정을 합니다. 그래서 일정 정도 우리가 물 부족 국가이지 않습니까?
음.
보를 전면적으로 개방하게 되면 낙동강에 흐르는 물은 거의 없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비가 많이 오는 여름철에는 물이 많지만, 그러니까 홍수기에, 갈수기에는 아예 물이 없는 마른 바닥이 드러날 수 있습니다.
음. 네. 네.
이게 우리나라가 가지고 있는 갈수기와 홍수기의 극단적인 차이로 인해서 물 부족 현상이 생기는데, 이걸 예방하기 위해서 과거에 낙동강에 보를 설치했던 거기 때문에 그러한 이수와 치수를 함께 봐야 된다.
음.
그리고 그 관리 주체는 환경부가 보고 있기 때문에 어쨌든 저희들은 환경부를 이제 중앙정부로서 인정을 하고, 단 녹조나 남조류가 발생할 그 특정 시기에는 어, 개방의 빈도를 좀 높이는 방식을 저희 시는 어, 건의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음. 네. 네. 음. 그러니까 부산시에서 결정하고 행동할 수는 없는 거군요.
없는 겁니다. 그럼 환경부가 종합적으로 어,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음. 네. 네. 부산 시민의 식수원인 낙동강 원수의 수질 정화를 위한 노력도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되는데 이거는 좀 방안이 있습니까?
네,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그 어쨌든 어, 모니터링 시스템부터 시작을 해서 그 다음에 아까 유입되는 그 취수구 부분에 있어서의 취수탑을 설치해서 상대적으로 남조류나 녹조류가 들어오지 않도록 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민들의 불안은 제일 클 거잖아요.
네. 네. 음.
그래서 근본적인 해결책은 저희가 어디에서 찾고 있는가 하면 깨끗한 물을 취수를 가능한 곳에서 물을 가져오는 겁니다.
그럼요. 네. 음.
그래서 어, 요, 공식적인 용어로는 취수원 다변화 정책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우리 부산에서는 낙동강 구간이 짧잖아요. 근데 위에서 오염이 돼서 내려오잖아요.
네.
그래서 깨끗한 곳에서 우리가 물을 사오든지 아니면 양해를 얻어서 가져오는 방법을 하려고 하고 있는데, 그게 경상남도의 합천과 그리고 창녕에 황강이 흐르고 있어요.
음.
그 강이 낙동강의 지류이고 또 낙동강이기도 한데, 거기에서 강변 여과수라고 해서 강변에서 물을 여과를 시킨 깨끗한 물을 가져오는 걸 저희들이 추진을 하고 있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 환경부가 계획을 그렇게 세워놓고 있습니다.
음. 네.
종합 계획을 세워놓고 용역이 지금 들어가 있는 상태고, 경상남도 도지사도 동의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백만 톤, 일 백만 톤의 물을 생산을 해낼 수 있어요.
어.
아까 부산 시민이 일 년에 백십만 톤의 물이 필요하다 했는데 백만 톤을 생산합니다.
네. 어.
거기에서 오십오만 톤은 경상남도의 양산과 김해와 같은 동부 경남에다가 주고 사십오만 톤을 부산에 주는 계획을 환경부, 경남, 부산시가 다 합의가 된 상황입니다.
음. 음.
근데 문제는 그 물을 주어야 될 합천과 창녕에 있는 주민들이 지금 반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래요?
왜냐하면 거기서 물을 가져가게 되면 우리 농사 지을 때 물이 없어지는 거 아니냐, 이런 불안감 때문에 지금 동의를 하고 있지 않은 상황입니다.
아,
근데 아까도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어, 환경부에서 지금 용역을 하고 있거든요.
그렇군요.
그래서 물을 취수를 했을 때 농사에 영향을 미치는지 않는지 과학적인 데이터를 지금 얻는 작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가지고 창녕과 또 합천 주민들을 설득할 예정입니다.
네. 음.
그리고 또 물을 우리가 사오는 거잖아요.
네.
어떻게 보면 그쪽에 있는 땅에 물을 가져오는 거기 때문에 그게 대한 반대급부로서의 지원 정책도 저희들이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음.
그곳에 나는 농산물들이 있을 거잖아요.
그렇죠.
그럼 거기는 농산물을 통해서 또 생계를 꾸려나가야 될 거니까. 그래서 저희 부산시가 부산 차원에서 어, 합천이나 그 창녕 쪽에 농산물을 사주는 그런 프로그램들도 좀 계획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음. 음.
그래서 상생 정책을 지금 구사하려고 생각하죠.
어. 네, 좋습니다.
네.